안녕하세요. 디자인 강사 이민입니다. 오늘은 포지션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이렇게 markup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CSS를 좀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백그라운드를 박스 1에 샵 FCU 하나 넣어 놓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박스 1 안에 있는 P들에게 width 값을 좀 넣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100픽셀에 100픽셀, 그 다음 백그라운드를 sky blue를 쓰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이런 여백들이 생기는 이유가 이제 모든 태그들에는 기본적으로 마진과 패딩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별 해서 별은 모든 태그를 의미합니다. 마진과 패딩을 좀 빼놓고 시작을 해 놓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박스 1에 있는 P들에게 이제 하늘색 박스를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포지션을 줘볼 거예요. 누구한테? A2에게 포지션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 1에 A2 불러서 제가 옮겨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으로 한번 이런 식으로 옮겨 볼 건데, 자, 어떻게 보통 하는 스타일은 margin left로 100픽셀로 값을 줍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옮겨지게 되죠. 이게 제일 기본적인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사용하는 방법은 포지션이에요. 포지션. 자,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margin left가 아닌 position relative를 써서, 자, 지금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죠? 이때 포지션을 쓰면은 이제 위치를 옮기실 때 top, left, right, bottom으로 움직이게 돼요. 그러니까 top에서 뭐 10픽셀, left 10픽셀. 그러니까 이제 아까는 margin left로 옮겼다면은 포지션을 쓰면 위치를 옮길 때는 top 10픽셀, left 10픽셀 이렇게 작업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쓰고 보니까 원래 A2의 자리는 여기였죠. 그쵸? 근데 여기서 제가 기준, 원래 있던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위에서 얼마, 왼쪽에서 얼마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럼 제가 left 100픽셀이라고 하면은 요 오른쪽으로 갈 거고요. top을 0으로 하면은 이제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그래서 position relative라고 하는 것은 자기 원래 자리에서 자기 원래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위치가 옮겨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relative 한번 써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박스 2번에는 제가 absolute라는 CSS를 써보도록 할 거예요. position absolute. 자, 그대로 복사해가지고 박스 2번 색을 바꿔주겠습니다. 똑같이. 자, B2를 옮겨줄 거예요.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B2를 오른쪽으로 옮겨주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position relative가 아니라 position absolute를 쓸 거예요. Position absolute. 자, 이렇게 쓰자마자 어떤 일이 생겼냐면 아까는 relative를 썼을 때 크게 달라지는 게 없었지만 지금은 B2가 position absolute를 주고 나니까 갑자기 B3가 없어졌어요.
없어진 게 아니고 이 B2 뒤로 들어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position absolute는 그냥 쉽게 얘기해서 공중에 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얘가 공중에 뜨니까 B2가 공중에 뜨니까 B3가 B2가 없네 하고 B2의 자리로 올라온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위치를 한번 잡아볼게요. 포지션을 쓰고 나서는 위치 잡을 때 top, left, right, bottom으로 작업을 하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바로 top에서 0 그리고 left 100픽셀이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떻게 나올 건지. 자, 쓰고 나니까 어떻게 됐냐면 B2가 어디에 있어요? 여기에 있죠. 자, 지금 absolute를 쓰고 나서 위치를 잡아보니까 화면에서 지금 위치가 잡히고 있습니다. 뭔가 이상하죠? 자, 이 absolute 같은 absolute는 이제 기준을 우리가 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기준을 선택해서 그 기준에게 position relative를 주면은 기준이 됩니다. 자, 저는 이쪽에 주고 싶어요. B2를. 자, 그래서 이 B2 입장에서 기준인 박스 2에게 기준을 주면은 위치 잡기가 아주 아주 수월할 것 같아요. 자, 기준 주는 방법은 position relative. 지금 relative는 아까 위치 잡아줄 때 쓰지 않았나요? 썼죠. 그렇지만 여기서 이 position relative는 absolute 기준을 잡아주기 위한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아이랑 좀 다른 개념이라고 보셔도 괜찮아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박스 2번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top 0, left 100 하니까 이쪽으로 왔죠. 자, 제가 원하는 위치는 여기입니다. 여기. 그러면 top 0, left 0 하면 이쪽으로 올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top 0, left 100 하니까 여기로 왔어요. 그럼 제가 이쪽으로 보내주고 싶으면 위에서 100, 왼쪽에서 100. 그래서 top 100픽셀, left 100픽셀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position absolute의 포인트는 공중에 뜬다. 그리고 기준을 잡아줘야 된다. 이때 기준은 여러분들 보시면 대체로 이렇게 부모에게 기준을 잡아주게 되거든요. 보통 부모, 다른 곳에, 다른 쪽에는 기준이 안 가고 거의 다 부모 아니면 간혹 가다가 조상들까지 기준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서 아, 이 아이가 공중에 떴을 때 누구를 기준으로 하는 게 좋을지 보시고 그 기준하면 좋을 곳에 position relative를 쓰시면 됩니다. 이때 이 relative 쓰는 곳은 부모 아니면 조상이다 라는 게 포인트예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div class 박스 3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3번에는 이제 position fixed라는 아이를 넣어볼까 해요. 자, 이렇게 해놓고 제가 박스 3이라고 한번 작업을 하겠습니다. 박스 3에 background를 red라고 해놓을 거고요. width 100픽셀, height가 100픽셀. 자, 그러면 박스가 보여지겠죠? Position fix. 자, 이 아이를 position fix라는 CSS를 줘보도록 할게요. 자, 좋습니다. 좋다고 해서 지금 현재 뭐 큰 문제는 없어요. 이 아이가 다른 곳에 가면은 얘도 공중에 떠 있기 때문에 이 노란색 박스가 뒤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position fix도 absolute처럼 공중에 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 위치를 잡아볼게요. top 0, 포지션을 위치 잡을 때 top right bottom 0으로 bottom 뭐 left 이렇게 잡는다라고 했죠. 자, 이렇게 하니까 top에 right 0, 그래서 오른쪽에 붙어 있는 게 보여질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얘가 막 따라다니거든요. 그쵸? 그 다음에 right 0 말고 bottom 0도 됩니다. 자, bottom 0 하면은 이 화면의 아래쪽 이렇게 기준이 잡히게 돼요. 그래서 position fix는 어딜 기준으로 하냐면 여러분들 화면 너비 있죠. 여기서 top 0, left 0 하면 여기, top 0, right 0 하면 여기, top 0, bottom 0, left 0 하면 여기, bottom 0, right 0 하면 여기. 이렇게 위치를 배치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absolute와 큰 차이는 absolute는 내가 원하는 기준을 잡아줄 수 있다라는 거고 position fix는 이제 공중에 똑같이 absolute와 공중에 떴지만 이 화면을 기준으로 해서 위치를 잡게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박스가 계속 따라다니는 거. 우리가 스크롤을 위아래에 막 돌려도 컨텐츠가 따라다니는 경우 그게 거의 다 position fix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따라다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의 position relative, absolute, position fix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포지션 안 줬을 때 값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position static이라고 하는 겁니다. 기본 포지션. 그래서 한번 써보면 position의 static, 이 아이가 디폴트 값이에요. 그래서 이제 absolute를 줬다가 다시 기본 값으로 돌아와야 될 때는 position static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듯 하지만 그래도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